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를 넣을 거예요.
뭐 만드는 거예요?
지금요, 가루요.
호떡을 만드는 거죠.
호떡 만들어요.
순서를 좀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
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가루를
이거 방금 넣은 게 뭐예요?
이거요?
이스트라는 거예요.
이 시트예요. 이 시트.
그다음에 물 붓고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나도 할래.
네, 이거는 녹차 믹스 호떡 만드는 믹스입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아까 이스트를 넣고 물하고 섞은 다음에 그 다음 넣는 건가요?
네, 엄마님은 이렇게 하라는데.
그 정도 반죽을 하면 몇 개 정도 만들 수 있는지 설명을 들었어요?
자, 이제 이거를 5분에서 6분까지
5분만. 6분만 하면 20분이에요.
이렇게 해주세요.
반죽을 5분에서 6분 정도 하는 겁니까?
3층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좋으니까 최고가 또 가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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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야야.
호떡.
똥처럼 생겼는데 서윤아?
엄마는 어디 갔어?
그거 뭐예요?
아, 재밌게 놀다 오셔.
호떡이요.
똥 아니에요, 똥?
뭐?
똥인데요. 똥같이 생겼어요.
잘 다녀오세요.
들어요.
다시 한번 뭐 만드는 거예요?
동그라미 만든다고요.
동그라미 만들어서 뭐 할 건데요?
요리!
요리. 그 안에다가
네.
설탕을 넣어서 호떡의 속을 만드는 거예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자, 그래.
내가 넣을게.
속 넣는 거는 서연이가.
아니, 내가.
와, 많다. 엄마가 오므릴 거예요. 속을 싸서
싸서
프라이팬에 넣고 구울 겁니다. 짠! 이렇게 잘 구워 보겠습니다. 아이고, 탔다! 됐어요. 이렇게 구워주면 끝이 납니다. 유튜브.
너무 빡빡 누르지 마. 터져. 요리하는 남편?
이거.
여기다 넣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가만히 올려주면 돼요.
자, 이제 서연이 내려오세요, 이제. 오빠가 코코아 타줄 거예요.
오빠 고마워해요.
오빠 고마워.
오빠 거야.
터지겠다 이거. 자, 완성이 됐습니다. 호떡이 몇 장이 나왔습니까? 한번 세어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아요. 7장 나왔어요. 맛있게 먹읍시다.